안녕하세요. 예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음, 오늘은 제가 신점 한번 요청드릴 거예요.
네. 네, 네.
영점으로 제가 드리는 이 사람의 사주만 가지고 어떤 사람일 것 같은지, 그러니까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, 어떤 기운인지, 그리고 남은 앞으로의 운세까지도 선생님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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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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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남성분이시고요.
네.
천구백구십일 년생.
네. 이분은 식복은 많이 타고났네. 저기 기운이 참 좋은 분이에요.
어,
좋은 분이고 운이 좋은 분이에요.
어, 그게 느껴지세요?
네. 그리고 이 운세가 이, 삼 년 전부터 참 이렇게 그게 뭐라 그럴까, 온 국민이 다 박수 칠 일이 있을 거라고 좀 보거든요.
오, 음, 금, 어, 네.
이분이요. 이분이 양띠가 온, 온 국민이 박수 칠 일이 있어야 될 분이고요.
음, 네네네.
운수를 볼 때. 그리고 머리가 지혜가 많고 똑똑하고 손재주 있고 눈썰미 있고 그리고 좀 영리하셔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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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차분하고 외모가 반듯하고 그래서 어, 성격도 좋고.
음.
근데 이분이 부모 덕이 좀 없다고 봐야 돼. 부모 덕은 없고, 음, 좀 이렇게 사주를 볼 때는, 음, 한 분이 일찍 가셔야 되는 사주고, 이제 한 분이 길러야 되는 사주고, 그리고 쉽게 말하면 이렇게 누가 내 양부모에서 한 분은 좀 일찍 가셔야 되는 사주고, 이, 이 사람 사주를 볼 때는 어머니가 갔던 아버지가 갔던 그렇게 사주고, 음, 내 초년에 고생을 많이 했어요.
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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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초년에 조금, 어, 네.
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 서른 살 넘어서부터는 이렇게 여러 사람한테 박수 받는 일이 있고 감투를 못 쓰는 게 있는 사주예요.
음, 어, 네네.
그런 사주였고, 이때까지 내려온 사주가 서른 살부터 괜찮은 사주인데 이제 금년에 들어서 이 사람이 상, 저 삼재 아니에요.
음, 음, 음. 아, 내년, 네네, 네.
삼재예요. 양띠가. 양띠, 돼지, 토끼띠 삼재거든요. 올해 새로 들어오는 삼재가.
음,
그러니까 삼재 들어오면서 건강 조심해야 되고, 장거리 차 조심해야 되고, 예, 그리고 항상 느긋하게, 급하게 서둘지 말고 느긋하게 하고, 아, 좀 삼 년, 이 년 후에 건강을 조심하고, 이제 신경이 예민해.
네. 음, 장거리. 음, 음. 건강을 신경 써라. 아,
이 지금 양띠가 신경이 예민하고 좀 급해, 성질이.
음, 음,
은근히 급해요. 그러니까 운전을 잡으면 운전대 차분하게 하고 차분하게 하고 느긋하게 해야 되고, 올해 삼재, 내년에 삼재, 후년에 나가는 삼재 아니에요.
음, 음, 음. 네.
그러니까 삼재 동안은 좀 사고수를 조심하셔라 그러시네요. 네, 사고수.
사고수요.
그리고 이 자기 나가는 길에는 지장이 없고, 너무 욕심내지 마, 건강 생각해서 하시라 그러시네.
음, 어,
너무 욕심내지 말고 이제 내 몸에 맞게, 아무리 바빠도 내 몸에 맞게 건강 조심하시고.
아, 음. 아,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?
네네.
아,
지금 이 양띠 양반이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몸이 좀 약해요.
어, 어,
그리고 이 양띠가 좀 피곤이 빨리 오고, 그리고 그 저기 뭐야, 이 너무 신경을 쓰는 일이라 그래.
음,
뭔지 신경을 많이 쓰는 일이래요.
어, 맞아요, 네.
뭔 일을 하시는지 신경을 많이 쓰는 분이고, 또 예민하고 잠도 깊이 못 자고 머리를 많이 굴려야 하는 일을 하시나 봐요.
엄청 많이 쓰죠. 네, 네, 음, 음,
머리를 많이 굴려야 된대.
맞아요.
그래서 피로가 빨리 와요. 그러니까 삼 년 동안에 음, 이 좀 건강을 조심해야 돼. 어디 먼 데 가는 거야.
음,
그리고 뭐 내가 일이 무슨 많이 일이 내가 생기더라도 내 몸을 사려가면서 좀 건강 생각하면서 일을 좀 많아도 무슨 일이 많이 있어도 줄여가면서 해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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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
올해. 올해가 그런 해운년이에요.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내 성, 정성껏 성의껏 내 몸 한 개 따는 대로만 꾸준히 하시면 탄탄대로로 나가실 분이에요.
음, 음, 음. 아, 알겠습니다.
예, 삼재만 조심해야 돼.
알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 공, 점수, 점사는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.
네. 네.
오늘 선생님이 봐주신 분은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
네, 누구세요?
누구냐면은 가수 임영웅 씨의 사주였습니다.
네.
네.
임영웅이에요? 어머머 세상에. 아니 임영웅 씨 점을 내가 다 봤네.
네.
세상에. 아, 이분 좋아요. 근데 삼재가 들어오네 진짜.
네. 그니까요.
삼재 들어오니까 조심하셔야 돼.
아, 네네.
사고수. 아, 그러면 아, 임영웅 씨구나. 그러면 이 양반이 인기는 대, 탄탄대로인데 진짜 욕심 부리면 안 되겠네.
<laughs>
몸이 딸려.
그니까요. 아,
아무리 좋은 걸 헤매게도 할머니 엄마 계시죠. 근데 할머니가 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네.
음,
근데 엄마는 괜찮지만 할머니하고 임영웅 씨가 신경을 많이 쓰네요. 맞아요. 신경을 많이 써서 이 피로가 빨리 와요.
음,
좋은 걸 아무리 헤매겨도 몸이 약하고.
음, 음,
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셔야 돼.
음, 그니까요.
올해 삼재 들어오니까 다치는 거.
네.
오늘 그랬어요. 그,
최근에 또 좋은 일 많이 하셨더라고요.
아이 임영웅 씨 욕심 없이 좋은 일 많이 해요.
네,
그 전부터 또 하신다 소리 때 방송에 나왔는데 요번에 또 했어요.
네.
또 할 거예요 이 사람.
어, 진짜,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
아우 저는 마음이 천신이에요. 불쌍한 사람 도와주려고.
음, 이런, 네.
그래요. 돈, 돈이 많이 해요.
이런 분들은 나중에 또 복 받, 복 받으시겠죠?
복 받죠 그럼요. 건강을 이, 이런 분은 어머니가 뭘 믿으신 신앙이 뭔지 몰라도 가서 단단히 풀어줘야 돼요.
음, 음,
가서 용한 점집 가서 이 삼재매기를 홍수매기 합쳐가지고 싹 풀어줘야 돼요.
음,
어머니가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올해 양띠가 뭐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니고 삼재면 무슨 몸이 아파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런 걸 좀 풀어주셔야 돼요. 올해 새해 가서.
음.
이건 나가는 인기는 탄탄대로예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예 안 식어요 인기가.
<laughs> 참 복받은 집안이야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, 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